오늘 아침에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아멘. 어, 우리가 유월에 culture worship, 영화 예배를 드렸는데요. 영화 예배를 드린 후에 함께 얘기할 수 있는 별도의 시간을 갖지 못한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성경 말씀과 출이집트기를 배경으로 다룬 영화 엑소더스에 대해서 잠깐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출이집트기를 읽기 시작할 때에 제가 출이집트 사건은 기원전 천사백오십 년부터 기원전 천이백오십 년까지 기간 중에 어느 한 시기에 발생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영화는 기원전 천이백오십 년, 즉 성경이 말하는 시기보다는 역사가 말하는 시기를 따르고 있어요. 그래서 영화 속의 인물들은 대부분이 실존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집트의 파라오 세티 일 세도 실존 인물이고 그 아들로 나온 람세스 이 세도 실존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성경 말씀대로라면 모세가 이집트 왕궁의 왕자여야 하는데 어느 시기에 이집트 왕궁에서 자랐는지는 아직까지는 역사적으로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람세스 이 세와 함께 자란 것으로 영화의 상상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스토리는 현재 우리가 납득하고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다소 성경 말씀과는 차이가 나는 내용들을 곳곳에서 보여주었는데요. 우선 성경에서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없지만 영화에서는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 아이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모세와 얘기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또 성경에서는 모세가 떨기나무에 붙은 불을 본 후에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따라서 행동하지만 영화에서는 모세가 떨기나무에 붙은 불을 본 후에도 인간적인 방식으로 대응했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군사훈련을 시키고 무력으로 대응하다가 홍해에 도착해서야 드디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열 가지 재앙과 관련해서도 성경에서는, 어, 별도의 설명 없이 무차별적으로 재앙들이 발생하는 데 비해서 영화에서는 물이 피로 변하니까 물고기는 모두 죽었는데 개구리는 강 밖으로 뛰쳐나왔고 땅으로 나온 개구리가 죽으니까 이가 들끓고 파리가 들끓었다 등 자연적인 어떤 원인과 결과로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기억이 나는 몇몇 장면들이 있을 텐데요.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은 우리가 영화 예배를 드릴 때 또는 성경을 다룬 영화를 볼 때에 성경 말씀을 알고 이해한 다음에 영화를 보면서 같은 부분들 그리고 다른 부분들을 비교해보고 생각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볼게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백성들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는 것을 보고 아론 주위에 몰려들어 자, 일어나서 우리를 앞서서 갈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그 사람 모세가 어떻게 되는지 알게 뭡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아론은 백성들에게 너희 아내들과 너희 아들, 딸들이 차고 있는 금귀고리를 빼서 내게 가져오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은 귀고리를 빼다가 아론에게 갖다 주었어요. 아론은 백성들이 가져온 것으로 송아지 모양의 틀에 붓고 연장으로 다듬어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이스라엘아, 이것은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는 것을 보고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모세는 백성들과 따로 떨어져서 어디에 있었을까요? 모세는 여호수아와 함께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지냈어요. 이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은 모세에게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성막을 만드는 법, 제사장 옷을 만드는 법, 제사장 위임식 등이었어요. 하나님과 모세에게 이 사십 일의 시간은 매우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내산 아래의 백성들은 모세가 보이지 않자 모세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모르겠고요. 빨리 우리를 위해서 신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아론을 재촉했습니다. 그러자 아론은 백성들의 금귀고리를 모아서 송아지 모양의 우상을 만들었고요. 백성들은 송아지 우상을 보고 이스라엘아, 이것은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어떤 생각이 드나요? 사십 일이 짧지는 않지만 그래도 모세가 안 보인다고 금방 우상을 만들다니 진짜 어리석구나 인가요? 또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홍해도 건너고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었는데 우상 이집트에서 이끌어냈다고 말을 하다니 정말 말도 안 되고 우습구나 인가요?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 많이 닮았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읽고 예배에 꾸준히 참석하다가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은 정말 계실까? 라는 의문을 갖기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문제가 잘 해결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상황과 다른 이유 때문에 해결된 것이라고 자신만의 새로운 해석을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존재, 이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행동하지 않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려가거라. 네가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백성들이 타락했구나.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한 명령을 그토록 빨리 저버리고 스스로 송아지 모양의 틀에 우상을 부어 만들고는 경배하고 제물을 바치면서 이스라엘아, 이것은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신이다 라고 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백성들을 보니 참으로 목이 곧은 백성들이다. 그러니 너는 이제 나를 두고 가거라. 저들 때문에 내 진노가 부글부글 끓는구나. 내가 저들을 진멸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고 나서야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빨리 산 아래로 내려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한테 네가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백성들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화가 나셨을까요? 기억이 나시나요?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신 십 계명. 십 계명 중에서 네 계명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나머지 여섯 계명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대한 말씀인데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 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인 너는 내 앞에서 다른 어떤 신도 없게 하여라 와 두 번째 계명인 너는 너 자신을 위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이나 무슨 형태로든 우상을 만들지 마라를 어겼어요. 십 계명을 주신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우상, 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책하실 때에 성경에서는 반복적으로 독특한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목이 곧은 백성들, 영어로는 stiff-necked people이라고 말합니다. 목이 곧다는 것은 교만하고 완고하며 고집스럽고 세상에서 자신이 가장 우월하고 자신이 모든 일을 결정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성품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결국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갈라놓은 것은 송아지 모양의 우상이었는데요. 우상이란 무엇일까요? 저는 이 주 전에 목사님들, 전도사님들과 함께 세미나를 다녀왔는데요. 세미나 일정 중에 책을 나누어 읽고 토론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우리가 읽은 책은 팀 켈러의 센터 처치라는 책이었는데 제가 맡은 부분을 읽다가 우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 보다 더 잘 알게 되었어요. 어, 제가 우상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우상이란
우상이란
하나님 외에
하나님 외에
목숨 바쳐 하는 것이다.
목숨 바쳐 하는 것이다.
예, 우상이란 하나님 외에 목숨 바쳐 하는 것을 의미해요. 난 게임을 좋아해. 죽을 때까지 게임만 할 수 있으면 좋겠어. 난 내가 원하는 대학, 내가 원하는 학과에 입학하지 못하면 죽어버릴 거야. 난 여자친구를 사랑하는데 여자친구를 위해서라면 죽어도 상관없어. 등 어떤 일, 어떤 사람에 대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그게 바로 우상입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에는 대학교에 입학하려면 먼저 원하는 대학교에 지원하고 입학시험을 봤어요. 그런데 공부를 잘해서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교에 지원했는데 입학시험을 잘못 보아서 불합격하고 자살하는 학생들이 해마다 몇 명씩 있었어요. 그 학생들에게는 최고의 대학교에 입학하는 것이 우상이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너는 너 자신을 위해 우상을 만들지 마라 라는 계명을 주셨는데 이것은 계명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는 사랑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상과 관련한 하나님 말씀의 참 의미를 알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하나님 여호와께 빌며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왜 주의 백성들 때문에 노여워하십니까? 그들은 주께서 큰 능력과 강한 손으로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사람들이 아닙니까? 왜 이집트 사람들이 그가 그들을 산에서 죽이시고 지면에서 쓸어버릴 생각으로 끌고 나갔구나 하게 하십니까? 주의 무서운 진노를 돌이키시고 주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말아 주십시오. 모세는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이처럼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중보기도라고 해요. 중보기도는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자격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하나님은 중보기도를 하는 사람에게 원하시는 마음과 태도가 있어요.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지난주에 목사님이 제사장이 입는 옷에 대해서 패션쇼 분위기를 연출하시면서 재미있고 열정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중보자 역할을 하는 사람, 중보 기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제사장에게 에봇이라는 옷을 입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두 보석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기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어깨에 붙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마 제사장은 에봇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앉을 때나 일어설 때나 자신의 어깨에 쓰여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끊임없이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즉, 중보기도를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마치 자신의 어깨에 그 사람의 이름을 쓴 것처럼 항상 생각하고 기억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가능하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예수님도 우리가 중보기도를 할 때에 함께 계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을 이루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모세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진노가 거두어진 것이에요. 혹시 어렵고 힘든 상황과 씨름을 하고 있나요? 믿음의 사람들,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인으로부터 중보기도를 요청받았나요? 그들을 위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중고등부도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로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의 금송아지 우상에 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돌이켜보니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참 많이 닮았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믿음이 나약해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만들지 않도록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외에 목숨 바쳐 하는 것, 목숨 바쳐 하는 일을 만들지 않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그리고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 중보기도를 드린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예수님이 중보기도에 대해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중보기도를 새롭게 인식하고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